자, 이제 여러분 서브 노트 8페이지 보시고요. 받으셨나요? 오늘 오신 분은? 네. 지난 시간에 나갔던 거 프린트가 있는데, 예, 8페이지 보세요. 8페이지 보시면 용도 지역의 지정해가지고 나올 거예요. 오늘 여기서부터 볼 겁니다. 자, 용도 지역의 지정. 자, 용도 지역의 지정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거기 첫 줄 그냥 볼게요. 용도 지역에 지정해가지고 일단 용도 지역이 뭔지 모르겠지만 국장, 시도지사, 대도시장이 결정을 한다. 그래서 이런 용도 지역을 지정하고 변경할 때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한다. 뭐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지정 절차가 입안, 결정, 그리고 고시의 단계를 거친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익숙한 게 있죠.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한다. 근데 아까 도시군 관리계획의 수립 절차가 크게 보면 입안, 결정, 그리고 고시라는 거예요. 고시라는 것은 일반 국민에게 일정한 행정적 효력을 발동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니까 도시군 관리계획에 의해서 결정됐다라고 하는 말은 그 단계가 입안과 결정과 그리고 고시의 단계를 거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용도지역부터 하나 볼게요. 용도지역이 어떤 의미였나? 지난 시간에 봤던 거예요. 우리 다 알고 있죠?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용도지역. 용도지역이 뭐였습니까? 지난 시간에. 자, 용도에 따라 지역을 나눈다라고 하는 게 용도지역이었어요. 용도에 따라 지역을 나누는 게 용도지역이었는데, 자, 구체적으로 그럼 첫 번째, 용도에 따라 일단 지역을 나눈다. 지역을 나눈다. 이게 이제 용도지역이었고요. 자, 그럼 용도를, 그 지역을 왜 나누느냐? 자, 용도에 따라 지역을 나누는데, 토지의 이용을 규제하기 위해서 이게 지역을 나누는 거죠. 그래서 토지의 이용을 규제하면서 동시에 키워드가 뭐였어요? 토지의 행위를 제한하는 지역이 용도지역이었다라고 했어요. 토지의 행위를 제한한다. 토지의 행위를 제한하는 지역이 바로 용도지역이었다. 토지의 행위를 제한한다라고 하는 말이 뭐였냐면 그 땅 위에, 그러니까 토지를 건드리는 일이죠. 근데 그 함부로 토지를 못 건드린다라고 하는 게 토지의 행위를 제한하는 건데 어떻게 제한할 거냐? 자, 건폐율이나 주로 용적률을 통해서 토지의 그 행위를 제한하겠다. 건폐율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우리 봤어요. 대상 토지가 이렇게 있으면 이 토지 위에 건축물을 짓는데 건축물이 차지하는 면적을 요만큼 할 거냐 아니면 더 확장해서 이만큼까지 할 수 있을 거냐, 요걸 결정하는 문제가 바로 건폐율이었어요. 그래서 건폐율은 오전에 잠깐 봤는데 이거는 수평 면적을 제한하는 기능을 한다. 토지의 수평 면적을 제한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하는 거였고요. 용적률이라고 하는 건 뭐였어요? 이건 건축물의 수직 높이를 제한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대상 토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 건물에 대해서 높이를 제한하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건축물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이게 이제 여기 중간에 층이 있겠죠.
자, 요 부분이 이제 1층 높이, 1층 바닥 면적, 그리고 두 번째가 2층 바닥 면적, 그리고 세 번째가 3층 바닥 면적, 이렇게 볼 수 있다면, 이 용적률이라고 하는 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 용적률을 만약에 높이 준다라고 하면 이 건물을 많이 높이 지을 수 있다는 거고요. 용적률이 적다라고 하면 이 건축물의 높이를 낮게 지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적률은 이 수직 높이를 제한하는 기능을 한다. 수직 높이를 제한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용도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토지 이용을 규제하고 토지 행위를 제한하는데, 자, 건폐율과 용적률을 통해서 토지 행위를 제한한다 그랬죠. 근데 그것도 뭘로 결정한다는 거예요? 도시군 관리 계획에 의해서 결정한다. 그래서 용도지역을 결정하는 게 바로 도시군 관리 계획이다. 도시군 관리 계획에 의해서 용도지역을 제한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 용도지역을 그러면 지정하려면, 자, 입안하고 그리고 결정하고 그리고 고시하는 절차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도시군 관리계획에 의해서 뭘 결정하려면 반드시 입안하고 결정하고 그리고 고시하는 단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건폐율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용도 지역에서 지금 토지 행위를 제한하는데 건폐율하고 용적률이었죠. 자, 건폐율이요. 자, 건폐율 한번 자세히 보시면, 자, 건폐율이라고 하는 놈은 이 공식이 이거예요. 대지 면적분의 건축 면적, 대지 면적분의 건축 면적, 그리고 여기에 곱하기 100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대지 면적분의 건축 면적 곱하기 100 이렇게 계산을 해요. 그런데 요거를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건축 면적이라고 하는 놈은, 자, 건축 면적은 해서 여기 밑에 분모가 1인 거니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 건축 면적하고 1하고 곱하니까 건축 면적이라고 하는 놈은 건폐율 곱하기 대지 면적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대지 면적이 약 200제곱미터다. 200제곱미터다. 그런데 이때 건폐율이 만약에, 자, 건폐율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우리가 봤던 수평 면적을 제한하는 기능을 했잖아요. 근데 이 건폐율이 50%다. 건폐율이 50%다라고 하면 200제곱미터인 대지 위에 건폐율이 50인 경우에는 건축 면적은 얼마나 될 거냐? 얘하고 얘를 곱해주는 건데 50%니까 곱해줄 땐 0.5를 곱해주는 거거든요. 200 곱하기 0.5가 되는 거니까 100제곱미터만 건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떻게 되느냐? 전체 대지가 이게 만약에 200제곱미터다 라고 하는데 건물이 들어올 수 있는, 건물이 이 대지 위에 차지할 수 있는 수평 면적은 이 대지의 절반인, 자, 얼만큼이에요? 100제곱미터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100제곱미터만. 다른 말로 하면 건폐율이라고 하는 거를 한마디로 뭐예요? 건축 면적을 제한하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건폐율을 통해서 건축 면적을 제한하는 겁니다. 건폐율을 통해서 건축 면적을 제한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하는 게 이제 건폐율이 갖고 있는 기능이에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용적률을 한 번 더 볼게요. 용적률이요.
우리 용적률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봤는데 수직의 높이를 제한하는 게 이게 용적률이라고 했어요. 그럼 용적률의 공식은 뭡니까? 라고 하면 이거는 대지 면적분의 자, 연면적, 그리고 여기에 100을 곱한 값이에요. 연면적은 또 뭐예요? 이러면 자, 연면적이라고 하는 거는 각층 바닥 면적의 합계를 말하는 거예요. 각층 바닥 면적의 합, 각층 바닥 면적의 합계를 우리가 연면적이라고 합니다. 연면적. 그럼 얘도 똑같이 쓸 수가 있어요. 여기 용적률은 밑에 분모가 1이 있다라고 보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연면적을 한번 볼게요. 요걸 이제 공식을 어떻게 바꾸느냐. 연면적이라고 하는 놈은, 자, 용적률 곱하기 대지 면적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연면적 곱하기, 자, 연면적이라고 하는 놈은 용적률 곱하기 대지 면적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용적률이 500%다. 또 900%다. 또는 1300%다. 이렇게 막 우리가 이야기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자, 용적률이라고 하는 거는 연면적에 대해서 연면적을 제한하는 기능을 하고 있는 건데, 다시요. 용적률이라고 하는 애는 연면적을 제한하는 기능을 하는 건데, 용적률이 500%다 이 얘기는 바닥 면적의 5배까지 건축물을 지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 면적의 5배를 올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면적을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바닥 면적인데 이 바닥 면적의 5배까지 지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용적률이 900이다라고 하면 이거는 바닥 면적의 9배까지 건물을 올릴 수 있다 라고 하는 의미예요. 900%가, 용적률 900%다라고 하면 각층 바닥 면적의 9배까지 올려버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용적률이 1300이다라고 하면 이건 바닥 면적이 몇 배예요? 13배, 13배. 그렇죠? 13배까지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워야 될 건 뭐냐면, 자, 건폐율이라고 하는 놈은 건축 면적, 그러니까 수평 면적을 제한하는 기능을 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용적률이라고 하는 거는 각층 바닥 면적에 각층 바닥 면적을 올릴 수 있는 기준이 되니까 용적률은 결국은 연면적을 제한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연면적을 제한하는 기능을 한다. 자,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그러니까 용적률이라고 하는 건 한마디로 말해서 연면적을 규제하기 위한 그 퍼센티지를 우리가 용적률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요걸 이제 용적률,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통해서 우리가 용도 지역에 대해서 용도 지역을 제한할 수 있다. 자, 토지 이용을 규제하면서 동시에 토지 행위를 제한하는 지역을 용도 지역이다라고 했어요. 용도 지역이다. 그래서 거기 그 지난 시간에 이게 건폐율하고 용적률 이 표를 했잖아요. 요거 한 번 더 안 해도 되죠? 자, 지금 그럼 우리 아까 나눴던 건 뭐냐면 용도 지역을 어떻게 나누는 거냐. 자, 용도 지역을 용도에 맞게 지역을 나눈다라고 했고 각 지역에 맞게 토지 행위를 제한했는데 용도 지역을 나누는 게 첫 번째 도시 지역이 있었고요. 두 번째가 이제 관리 지역이 있었어요. 관리 지역이 있었고, 자, 세 번째는 이제 농림 지역이 있었어요.